Two steals in the night for the young.
우리가 열광하는 스포츠는 모두 폭발적인 이동과 방향전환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육상이죠. 가장 빠른 속도로 지면을 박차고 앞으로 달리고 위로 뛰고 더 멀리 뛰고, 모든 스포츠가 달리기가 빠르다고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피지컬에 열광하는 대중들과 승리에 큰 유리함을 갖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리그의 선수들은 육상을 뿌리로 두거나 프로가 되어서도 배우는 경우가 많죠. 우리 또한 육상을 모든 스포츠의 베이스로서 배워야 합니다. 격차를 좁혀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한국 육상이 덜 발달돼 있고 효율적인 자세를 모르거나 훈련을 하지 않는 프로 선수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미국의 유튜버가 자세를 분석한 영상 중 일부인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lean forward, 그러니까 앞으로 숙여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장 폭발적인 자세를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이 자세는 농구뿐만 아니라 축구, 야구에서도 필수가 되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 자세를 만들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순히 몸을 앞으로 숙이는 것만으로는 이 자세를 만들 수 없습니다. 앞으로만 기울이면 무게중심이 쏠려 넘어지게 되기 때문이죠. 넘어지지 않도록 무릎을 높게 올리고 높게 올린 만큼 뒷다리를 강하게 박차며 폭발적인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세를 훈련받지 못한 선수들은 넘어질 것을 걱정해 몸을 세우거나 상체만 구부정하게 만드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빠르기로 소문난 선수들도 그런 자세를 만들죠. 이 효율적인 자세를 배웠을 때 얼마나 더 빨라질 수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자, 바로 세계적인 선수들의 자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선수들은 몸을 기울여 진행 방향에 유리한 폭발 각도를 만들고 무릎을 높게 올려 지면을 강하게 때릴 가속 범위를 만들며 넘어지지 않고 질주할 올바른 구조를 만들어서 뛰어나갑니다. 허리는 곧게 편 채로 말이죠.
Too much to handle.
나중에 원리를 설명할 영상을 만들지 모르겠지만 구부정한 허리는 빠른 속도를 만들기에 엄청나게 불리합니다. 실전에서도 그렇고 훈련 때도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면 올바른 훈련을 절대 가져갈 수 없어요.
Now here we go. Go ahead and look up.
미국의 선수들은 올바른 육상의 자세와 가동 범위를 만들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프로에 가서까지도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Slow lift. Perfect. Go ahead and bring that knee all the way up. Hold it right there. Good. Four, five, slowly let it come away. Keep squeezing up. Squeeze it up. Squeeze it. Control it. Control it. Control it. Let it come out in front. Keep that tension and slowly set it down. Don't let it plop, Alfred.
이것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우리나라는 엘리트가 되기 위해 빠르면 열 살 남짓부터 조기 교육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의 스포츠에만 익숙해지죠. 이것의 의미는 한 종목에 있는 제한된 움직임 안에서만 익숙해진다는 뜻입니다. 더 다양한 움직임과 더 다양한 운동 방법, 다양한 전술을 배우고 적응해 신체 능력을 자신의 한계치에 가깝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가동 범위를 늘리는 데에 효과를 본 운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hat's a bomb, J T.